어떤 사람이든 그 기초적인 그런 공간은 현대인들이 먼저 먹고
Long showers in these hours.
오늘 위키토크 먹을거리 2.0 푸드포체인지라는 주제로 얘기를 했는데요. 우리 환경을 오염시키지 않는 음식, 그리고 우리 건강을 훼손시키지 않는 음식, 그리고 먹어서 행복한 음식, 그리고 우리 농업을 계속 지킬 수 있는 음식, 이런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안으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부분이 무엇이 있을까라는 얘기를 들려드렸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난 음식, 로컬 푸드라고 하는 것을 먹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우리 땅에서 난 제철에 난 음식을 먹는 것도 또 하나의 실천할 수 있는 쉬운 방법일 것 같고요. 각각의 현장에서 이렇게 가지고 계신 음식과 관련된 고민들을 들을 수 있어서 저도 앞으로 먹거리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고 이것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한 아이디어를 좀 얻을 수 있었던 시간이라서 저에게도 뜻깊었습니다.
Soft science. I have no alliance, but I've been praying to learn how to pray.
저는 지역에서 농사 짓고 있거든요. 서울이라는 이 순환 가능하지 않은 곳에서 농사 짓고 있는데요. 그 어떤 대안이나 이런 것들 로컬 푸드로서 이렇게 실현할 수 있는 방법들 오늘 많이 듣게 돼서 기뻤고요. 그런 로컬 푸드를 실천하시는 분들이 저희 텃밭보급소의 밭에도 오셔서 같이 농사도 짓고 로컬 푸드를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여기 강동구 그 삼익파크에 이제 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집 근처에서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 자체가 있어서 너무나도 이제 고마웠고요. 일단 먹거리 자체에 대해서는 그 사실은 이제 그 신혼 둘만 살고 있어갖고 이렇게 먹을 거를 이렇게 막 챙기거나 그러는 걸 잘 못하는데 여기서 그래도 많은 이해나 지식 같은 거는 얻게 돼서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이렇게 챙기면서 먹어야겠다는 생각 들었고, 그리고 <laughs> 방금도 문자가 왔는데 그 깻잎하고 상추 사오라 그래서 <laughs> 옆에 있는 한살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번 기회에. 네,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